어, 네, 안녕하세요. 용짱입니다. 오늘 이제 산업공학과 대기업 취업에 대해서 어, 영상 올릴 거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, 주변에 홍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볼게요. 자, 일단 산업공학과는 요즘에 대기업 취업률이 높아졌어요. 제조업체로 뭐 삼성, 엘지, 에스케이, 현대 등의 대기업을 갈 수가 있고요. 에스디에스, 엘지, 씨엔에스, 롯데 정보통신까지 그 digital transformation 하는 업체고, 뭐 에스아이 업체가 있고 아이티 업체도 갈 수가 있고, 산업공학과가 경영, 뭔가 나무보다는 숲을 보는 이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그런 과기 때문에 물류 관련 컨설팅이라든지 뭐 전략, 비즈니스 관련된 업체에도 갈 수가 있습니다. 산업공학과는 이제 다른 학과랑 좀 다르게 학군으로 타겟팅하기보다는 직무로 좀 타겟팅을 하는 편이에요. 이 산업군이라고 하면은 세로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반도체가 있고 배터리가 있고 뭐 바이오가 있고 이런 거고, 직무는 공정이 있을 거고 뭐 장비가 있을 거고 뭐 경영이 있을 거고 뭐 인사가 있을 거고, 이런 가로축에 속하는 직무로 타겟팅하는 것을 어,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산업공학과가 대기업 가는 루트를 보면은 이제 품질 쪽, 뭐 품질 관리 쪽이랑 생산관리, 공정관리, 필수인 물류, 유통, 뭐 공급망, scm 이런 직무로도 가고, 그다음에 요즘 그 산업공학과가 핫한 이유가 데이터분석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 컴공과랑의 연계돼서 코딩을 배워서 아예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취업률을 많이 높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개관을 봤고요. 산업공학과가 도대체 뭐 하는 학과냐, 간단하게 소개드리면은 공대 경영학과라고도 불리고요. 넓게 보는 학과입니다. 그래서 산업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를 양성하는 학과다, 이렇게 표현하는 곳도 있어요. 그 배우는 게 이제 생산 라인의 문제점을 파악하여 개선한다. 이게 뭐 생산 관리이긴 한데, 예를 들어 내가 반도체 생산 관리 갈 거야. 그러면 이제 반도체에 대한 지식도 알아야겠죠. 그러니까 취업을 하고 나서 관련된 도메인 날리지를 쌓기는 해야 됩니다. 뭐 이거는 데이터 분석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다음에 물류 네트워크를 효과적으로 짜서 비용 효율성 증대. 이게 이제 경영학과 관련된 내용이죠. 비용 효율성이라든지 인체 구조를 고민해서 제품 사용성을 높인다. 좀 이런 게 약간 문과의 감성이 들어간 분야잖아요. 이제 이런 곳을 산업공학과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로 이제 품질, 많이들 이제 품질 관리 쪽으로 가시는데, 뭐 품질 관리, 품질 경영, 품질 보증, 이게 다 이제 품질 직무. 품질이 사실 사람을 많이 뽑는 직무긴 한데 그 대학생분들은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게 어떤 일을 하는 거냐면은, 제가 예를 가져와 봤는데 빵을 만드는 기업을 예로 들어보자. 밀가루를 가져와서 반죽을 하고 오븐에 놓고, 이게 직접 빵, 빵을 만드는 공정이죠. 이 밀가루를 가져오는 단계에서 이게 오염물질이 없는지를 관리해야 되는 거. 얘가 이제 수입검사, 빵을 만드는 공정에서 뭔가 이상이 없는지를 관리하는 게 공정관리. 빵을 다 만들고 나서 이 빵이 제 역할을 하는지 확인하는 게 출하검사. 어, 새로 개발하는 빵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제 그, 그런 빵의 품질을 검사하는 게 이제 선행 품질 직무인데, 이 선행 단계에서 품질이 좋지 않으면은 이 나중에 이 양산을 할 때도 품질이 좋지 않겠죠. 그러니까 이런 모든 수입, 공정, 출하, 뭐 선행 이런 게 다 품질, 특히 바이오 산업에서는 이게 몸에 들어가야 되는 의약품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엄격한 관리 기준을 걸친단 말이에요.
그래서 바이오 산업군에 가신다면은 이 지엠피에 대한 기준도 숙지하라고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품질과 관련된 용어 중에는 면접에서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. 식스 시그마에 대해서 설명해봐라. 원가의 삼 요소는 뭐냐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준비를 해가면 되고, 특히 이 품질 관련된 직무에서는 여기 산업군으로 타겟팅을 하면 학부 연구생을 하기가 좀 수월한데, 직무로 타겟팅을 할 때는 학부 연구생을 하기가 힘들어요. 얘네는 직무로 타겟팅을 하다 보니까 품질과 관련된 랩실 들어보지 않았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자격증 같은 걸 따는 게 좋아요. 품질 경영 기사라는 걸 따면 좋은데, 사실 기사 자격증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긴 하지만 필기 과목으로는 실험 계획법, 통계적 품질 관리, 생산 시스템, 신뢰성 검사, 이거 다 그 산업공학과에서 다루는 과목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, 뭐 실기에서도 실험계획법, 통계적 품질관리, 만약에 품질 경영기사를 따기 어렵다라고 하면은 한국커리어개발원에서 조금 더 따기가 수월한데 통계적 공정관리, 식스 시그마 자격증, 뭐 그린벨트, 블랙벨트 이런 게 있는데 어, 따기가 좀 더 수월하니까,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걸 안 했다, 근데 내가 품질 쪽으로 가고 싶다 라고 하면 이런 거라도 따는 게 안 따는 것보다 도움이 되겠죠. 그 다음 두 번째는 물류, 유통, scm 쪽입니다. 제조업의 숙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재관리, 공급망 최적화 이런 것은 비용이랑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경영의 측면에서도 물류랑 유통 관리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모든 대기업에서 필요를 하고, 특히 얘는 전문직 자격증이 있어요. 그래서 물류관리사라고 국내 자격증이 있고, 국제에서는 씨피아이엠이라고 있는데 씨피아이엠은 따기가 좀 비싸고요. 그래서 물류관리사를 따면은 대기업에서 선호하는 자격증입니다. 그래서 유통업체라든지 백화점, 뭐 이마트 같은 회사를 말하는 거고, 이런 데 가기에 되게 수월하고, 보통 여기를 가기 위한 이제 문과분들이 많이 물류관리사 자격증을 딴다고 해요. 물류관리사도 있고 유통관리사도 있는데, 유통관리사는 이제 일, 급부터 삼 급까지 이렇게 나눠져 있고, 일, 이 급, 삼 급 정도는 어, 그렇게까지 효용성이 있다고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물류관리사 자격증을 빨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죠. 여기는 문과분들도 많이 가시는 직무예요. 그 문과분들이 공대 복수 전공을 할 때 산업공학과를 가장 많이 선택을 하고요. 이런 데는 이제 기업 인턴이라든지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활동들을 어필을 하면 좋겠죠. 그 다음에는 생산관리입니다. 생산관리도 정말 많은 그 대기업 직무고요. 여기 질문을 하나 가져왔는데 제가 뭐 여러 번 받은 질문 중 하나입니다. 생산관리가 좋을까요? 품질관리가 좋을까요? 여러분 어디가 더 좋을 것 같으세요? 이거 답은 좀 간단해요. 더 좋은 회사로 가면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A라는 회사 생산관리, B라는 회사 품질관리가 됐는데 B라는 회사가 더 좋은 회사야. 그러면 B에 가시면 되고, 생산관리가 더 좋은 회사가 됐다 하면 생산관리 가시면 됩니다. 좀 어, 간결하죠. 삼성전자 생산관리에 대한 그 직무기술서에서, 그래서 생산관리는 무슨 일을 하는지 좀 넓게 보는 직무죠. 그래서 뭐 생산기획, 운영, 그다음에 시스템 기반 생산체계 구축 이런 일들을 하고 scm 운영 것도 합니다. 여기 산업공학을 명, 명시하고 있고 컴공이랑 산공을 명시하는데, 생산관리, 컴퓨터 통합 생산 시스템, 데이터 관리와 분석, 산업공학 통계 뭐 이런 과목들을 추천을 하고, 뭐 이런 직무뿐만 아니라 평가 및 분석이라는 데가 있어요. 거기서는 데이터 관리와 분석, 프로그래밍 언어, 실험 계획법, 데이터 마이닝, 산업통계공학, 여기는 소프트웨어 개발인데 산업 컴퓨터 개론, 시뮬레이션, 지능정보공학, 평분인데 통계응용, 산업통계공학 이런 과목들을 그 추천한다고 하니까 이런 과목들을 이제 들으시면 될 것 같고, 또 여기 보면은 생산관리, 물류관리는 직무에 필요한 역량 보유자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을 사실 대학생들이 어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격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아니면 기업 인턴. 기업 인턴에서 뭔가를 해본 경험인데 기업 인턴은 하기가 좀 힘드니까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게 좀 마음 편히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고요. 얘는 데이터 사이언스입니다. 이, 저는 사실 이쪽을 추천드려요. 내가 만약에 저학년이다 하면은 컴공과랑 뭐 복전을 한다든지 스스로 코딩을 배워가지고 이런 데이터 사이언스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이건 하나의 그 제조업 패러다임이에요. 그러니까 제조업도 데이터 분석 기반의 의사결정을 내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시면은 유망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성장 가능성의 측면에서도 좋지만 아, 근무지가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얘는 이제 현대모비스의 그 데이터 분석 쪽을 가져온 거고, 산공과를 선호를 하고 근무지 역삼 이렇게 산업공학 관련 전공자, 지에스 리테일도 이런 데이터 분석, 데이터 엔지니어링 보시면은 그 문과분들이 많이들 이런 데이터 분석 관련 그 경험을 쌓으셔가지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조금 더 간다, 컴공 쪽으로 더 간다 하면은 이거 이제 끝판왕인 아이티 기업 네이버입니다. 네이버 쪽 이제 데이터, 얘는 소프트웨어 개발이니까 좀 데이터 분석과는 다른데 참고 삼아서 가져왔고, 네이버는 여기 보면 GitHub, 블로그 같은 유알엘, 포트폴리오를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택이긴 하지만 필수로 하겠죠. 그 자기가 이제 대학생 때 차곡차곡 쌓아둔 코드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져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네, 오늘 여기까지 이제 산업공학과 대기업 취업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정리하면 품질, 물류, 뭐 생산관리, 데이터 사이언스 이 정도로 직무를 베이스로 대기업을 많이 가는 편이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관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데이터 사이언스, 코딩 공부하셔가지고 대기업 취업하면 좀 더 수월하시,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드립니다. 네, 산업공학과 학생분들 화이팅이고요. 저는 이제 다음에 컴퓨터공학과 대기업 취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